사랑하는 서곡교회 성도 여러분, 코로나십구로 인하여 오늘 설교를 영상으로 올리게 되었습니다. 주일 예배를 직접 드리지 못하고 이렇게 가정 예배로 드리게 된 것이 참으로 마음이 아픕니다. 평소에 자유롭게 예배 드릴 수 있다는 것이 얼마나 귀중한 일인가 하는 것을 다시 한번 새삼 느끼게 됩니다. 제가 목회생활 시작한 지 삼십오 년 동안 한 번도 없었던 일입니다. 우리 신앙의 선배들은 일제 치하에서도 예배를 드렸고 심지어는 육이오 전쟁 때에도 예배를 중단한 적은 없었습니다. 그런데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예배를 중단하게 된 것은 참으로 마음 아픈 일입니다. 어서 속히 이 어려움이 지나가고 정상적으로 예배할 수 있는 날이 속히 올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언제나 말씀을 통해서 역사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시간 당신의 귀한 말씀을 듣기 원합니다. 말씀을 통하여 깨닫게 하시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귀한 시간이 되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세계적으로 유명한 설교가 S 박사가 한국에 와서 특별 집회를 하고 있는 동안에 열세 살 된 S 박사의 딸이 오토바이 사고로 왼쪽 다리를 절단하고 수술을 받고 있다는 연락을 받았습니다. 지금은 무릎 아래쪽만 잘라냈으나 상처가 심하여 다시 한번 절단 수술을 해야 할 것 같은데 수술하는 동안 여러 번 맥박이 멈추고 숨이 멈추었으나 계속적인 응급조치와 수혈로 생명은 건졌다는 것입니다. 이들 부부가 비행기를 타고 미국 아이오와주에 있는 고향으로 돌아가는 스물두 시간 동안에 그들의 머릿속에는 어린 딸의 절망하는 모습을 어떻게 위로할 수 있을까 하는 그런 생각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아이오와주에 도착하여 병원 문을 들어서려고 할 때 S 박사의 아내는 울고 있었으며 S 박사는 그래도 하나님을 찬양할 수밖에 없지 않느냐고 생각하면서 마음에서는 진정으로 찬양하고픈 마음이 없었으나 억지로 할렐루야 주님 홀로 영광 받으소서 하면서 병원 문에 들어섰습니다.
그러나 그들의 예상과는 전혀 뜻밖에도 S 박사의 딸은 오히려 기쁨이 넘치는 표정으로 Hi 아빠, Hi 엄마 하고 인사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엄마, 아빠, 내가 왜 사고를 당해 다리를 자르게 되었는지 이제 깨닫게 되었어요. 하나님은 나와 같이 불구가 된 장애자들을 위해 일하게 하시려는 특별한 뜻을 가지고 계셨던 거예요. 라고 말을 하는 것이었습니다. 열세 살 된 딸의 말은 그들 부부에게 큰 위로와 감동을 주었습니다. 그들은 딸을 붙들고 눈물로 하나님께 감사의 기도를 드렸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난 수요일부터 예수님의 십자가의 고난을 기억하는 사순절 절기가 시작되었습니다. 오늘은 사순절 첫 번째 주일을 맞이하여 성도의 고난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성도 여러분, 사람에게는 누구나 다 어려운 고난이 있습니다. 각각의 처한 상황이 다르고 정도의 차이는 있을지 모르나 고난이 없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베드로전서 일 장 육 절 칠 절에 보면 그러므로 너희가 이제 여러 가지 시험으로 말미암아 잠깐 근심하게 되지 않을 수 없으나 오히려 크게 기뻐하는도다. 너희 믿음의 확실함은 불로 연단하여도 없어질 금보다 더 귀하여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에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얻게 할 것이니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여러 가지 시험으로 말미암아라는 말씀을 우리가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 세상은 여러 가지 시험으로 인해서 잠시도 근심이 떠날 날이 없습니다. 문제는 이 큰 시험을 우리가 어떻게 이겨나가느냐 하는 것입니다. 열세 살 된 어린 소녀가 오토바이 사고로 왼쪽 다리를 절단했다는 것은 참으로 견디기 어려운 시련입니다. 그러나 그 소녀는 큰 고통 속에서 그냥 좌절하고 삶을 포기한 것이 아니라 오히려 이 고난 속에 숨겨져 있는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였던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고난이 닥칠 때 성도는 두 종류로 구분됩니다. 하나는 고난을 통해서 믿음이 자라고 점점 더 성숙해지는 사람이 있습니다. 아픈 만큼 성숙해진다는 말이 있지 않습니까? 다른 하나는 고난을 극복하지 못하고 좌절 속에서 방황하다가 실패로 삶을 끝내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런 사람은 스스로 자포자기하거나 술에 중독되어 폐인이 되어버리고 맙니다.
우리가 고난을 슬기롭게 극복하기 위해서는 고난에 숨겨져 있는 하나님의 뜻을 발견할 수 있어야 합니다. 고난은 우리에게 신앙적으로 어떤 의미를 주고 있는지를 바로 알아야 이것을 극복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과연 고난은 신앙적으로, 영적으로 어떤 의미가 있습니까? 이 시간 이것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며 은혜 받는 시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첫 번째로, 고난은 주님의 계획입니다. 세상의 모든 일이 주님의 계획이 아닌 것이 어디 있겠습니까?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섭리 아래에 있습니다. 홍수가 나고 가뭄이 생기고 태풍이 불고 눈사태가 발생하는 등 모든 일들이 하나님의 섭리 아래에 있습니다. 그런데 간혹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일이 종종 있습니다. 우리 성도들이 하나님의 뜻대로 살려고 애쓰고 노력하면 노력할수록 우리에게 큰 축복이 임해야 할 텐데 축복이 아니라 오히려 큰 고난이 닥칠 때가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이해가 잘 가지를 않습니다. 성도 여러분, 구약 성경에 나오는 요셉을 생각해 보세요. 그가 선하게 살고 믿음으로 살려고 노력할 때마다 담당하기 어려운 큰 시험이 닥쳤습니다. 아버지의 심부름으로 형들이 양치는 곳으로 갔다가 형들로 인해서 죽을 고비를 맞이했습니다. 그는 형들에 의해 진흙구덩이에 빠졌습니다. 그 후에 미디안 상인에게 팔려서 애굽까지 내려갔습니다. 그는 거기에서 애굽의 시위대장 보디발의 집에 종이 되었습니다. 요셉은 보디발의 아내의 유혹을 거부하였을 때 오히려 감옥에 갇히는 신세가 되었습니다. 성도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아버지의 말씀을 순종한 것이 잘못입니까? 이것은 인간의 마땅한 도리 아니겠습니까? 그렇다면 음탕한 여인의 유혹을 뿌리친 것이 죄입니까? 오히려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일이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부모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려고 할 때마다 죽을 뻔한 위기를 당하고 팔려가는 신세가 되고 종살이를 하게 되고 심지어는 감옥살이까지 하게 되었습니다. 왜 그럴까요? 인간의 생각으로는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일입니다. 고난당한 당한 그 당시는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일이었지만은 그것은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이 있었던 것을 그는 나중에 깨닫게 되었습니다.
이것은 요셉을 믿음의 사람으로 훈련시키기 위한 계획과 장차 있을 큰 가뭄과 기근 속에서 이스라엘 민족을 구원하기 위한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이 고난 속에 깃들어 있었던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고난을 당할 때 그 당시는 하나님의 뜻을 알지 못해서 무척 괴로워합니다. 그러나 언젠가는 하나님의 놀라운 뜻과 섭리를 깨닫고 하나님 앞에 찬양할 날이 반드시 오고야 말 줄로 분명히 믿습니다. 그때는 오히려 하나님 앞에 감사할 것입니다. 아하, 과연 하나님의 섭리는 놀랍구나. 이럴 줄도 모르고 나는 하나님을 원망했으니 이 얼마나 어리석은 인생인가 하고 깨달을 날이 반드시 있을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기에 어떤 어려움 속에서도 어리석게 하나님을 향해서 원망하지 맙시다. 오히려 욥과 같이 어려운 고난 속에서도 하나님을 향해서 찬송할 수 있는 성숙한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고난은 우리에게 인내를 가르쳐줍니다. 오늘 본문 삼 절 사 절에 보니 다만 이뿐 아니라 우리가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나니 이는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줄 앎이로다 말씀했습니다. 야고보서 일 장 삼 절에도 이는 너희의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내는 줄 너희가 앎이라 야고보 사도는 말했습니다. 랄프 코너란 사람이 지은 책 중에 구원의 이야기라는 내용이 있습니다. 구엔은 고집세고 야성적인 계집아이로 제멋대로 행동했습니다. 그러다 큰 사고를 당해 일생 동안 불구자로 살게 되었습니다. 그녀는 병상에서도 소리를 지르고 울며 야단법석을 피웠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구엔은 산지에서 전도하는 선교사를 만나게 됩니다. 선교사는 구엔에게 골짜기가 어떻게 생기게 되었는가 하는 우화를 들려주었습니다. 처음에는 벌판만 있었고 골짜기는 없었습니다. 어느 날 창조주가 벌판에 잔디 위를 거닐다가 푸른 초원아, 내게는 풀만 무성하고 꽃이 없구나. 왜 꽃을 피우지 않니? 하고 물었습니다. 초원은 제겐 씨가 없습니다. 라고 대답했습니다. 그때 창조주는 새들에게 온갖 꽃씨를 물어다가 초원 곳곳에 뿌리라 명령했습니다. 그러자 푸른 초원에는 들장미, 해바라기 등이 자라기 시작했습니다.
창조주는 초원에 다시 와보고 매우 기뻐했습니다. 그러나 창조주가 가장 기뻐하는 꽃들인 바이올렛, 아네모네, 고사리, 그리고 꽃피는 관목들이 없었습니다. 창조주는 다시 새들에게 초원에서 아직 볼 수 없는 수많은 꽃씨를 뿌려라 명령했습니다. 그러나 창조주가 다시 왔을 때 그 꽃들은 한 송이도 없었습니다. 창조주는 그 꽃들이 어디 있느냐 초원에게 물었습니다. 초원은 저는 그런 꽃을 피울 수가 없습니다. 거친 바람이 맹렬하여 꽃씨들을 다 날리고 뜨거운 태양열 때문에 자라던 꽃들마저 다 말라버리고 맙니다. 라고 대답을 했습니다. 그때 창조주는 번개와 우레와 태풍을 내려 초원의 중심을 때렸습니다. 초원은 가슴이 쪼개어지고 갈라지면서 엄청난 고통 때문에 신음에 신음을 거듭했습니다. 이렇게 며칠이 지난 후 갈라진 초원의 골짜기에 강물이 흐르기 시작했습니다. 다시 한번 새들이 꽃씨를 뿌렸을 때 골짜기의 바위에는 이끼가 덮이고 덩굴이 덮이고 구석구석에 바이올렛과 아네모네가 자라기 시작했습니다. 거대한 드름나무가 하늘 높이 솟고 고사리도 자라났습니다. 할렐루야! 이제 초원은 말할 수 없는 큰 고통을 경험했으나 물이 흐르는 골짜기가 있고 창조주가 좋아하는 아름다운 꽃을 피우는 동산으로 바뀌어 갔습니다. 거기에는 평화와 기쁨이 깃들었습니다. 이 말을 한 뒤 선교사는 구엔에게 성령의 열매들은 고난의 골짜기에서만 자랄 수 있단다. 또 사랑과 기쁨과 화평도 골짜기가 있어야만 향기가 생겨난단다 라고 말을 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이 이야기 가운데서 깨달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풀만 무성하고 꽃을 피우지 못하는 넓은 벌판이 아름다운 강물이 흐르고 각양각색의 꽃을 피우는 골짜기가 되기 위해서는 번개와 우레와 태풍으로 내리쳐서 가슴이 쪼개지고 갈라지는 엄청난 고통 가운데서도 끝까지 참고 인내해야만 한다는 것입니다. 참고 인내하는 과정이 없이는 결코 아름다운 꽃을 피울 수 없다는 사실입니다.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삶 가운데 가슴이 갈라지는 것과 같은 큰 고통이 있습니까? 그 고통 가운데서도 참고 인내합시다.
지금 당장은 너무 아프고 괴로워서 견딜 수 없겠지만 이때가 지나면은 벌판이 골짜기가 되어서 아름다운 꽃을 피우듯이 성도 여러분들도 상상조차 하지 못했던 큰 축복의 날이 분명히 있을 줄로 믿습니다. 세 번째는 고난은 기도하라는 신호를 보내는 것입니다. 야고보서 오 장 십삼 절 이하에 보면 매 구절마다 빠지지 않고 나오는 단어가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기도라는 단어입니다. 고난당할 때 기도하라, 병들었을 때 기도하라, 범죄했을 때 기도하라, 서로 함께 기도하라, 엘리야도 어려웠을 때 기도했다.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응답하신다. 이것이 그 핵심 내용입니다. 야구 경기에서 주자가 일 루와 삼 루에 있고 볼 카운트가 투 스트라이크 쓰리 볼일 때 그 다음은 당연히 hit and run, 즉 치고 달리기 작전 사인, 사인이 나옵니다. 이것은 야구에 대해서 조금만 관심이 있는 사람은 누구나도 다 아는 상식입니다. 투수 쪽에서는 쓰리볼 상황이기 때문에 또다시 볼을 던질 수가 없습니다. 볼이면은, 볼이 네 개면은 타자가 걸어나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타자 쪽에서는 다음에 반드시 스트라이크가 들어올 것이기 때문에 공을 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그러므로 자연히 타자는 치고 주자는 뛰기 마련입니다. 성도 여러분, 신앙의 경주에도 바로 사인이 있습니다. 우리의 삶 속에 고난이 왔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기도하라고 사인을 보내는 것입니다. 기도하지 않고는 어려운 위기를 감당할 수 없기 때문에 하나님은 기도하라고 미리 사인을 보내는 것입니다. 여러분, 자동차를 운전하다 보면 신호등을 보게 되지요. 초록색 신호등, 전진하라는 사인입니다. 빨간색은 멈추어라 하는 사인입니다. 화살표는 돌아가라는 사인입니다. 운전자가 이 사인을 잘못 보는 것은 자기 자신을 포함해서 승객 전체가 위험에 빠지는 일입니다. 직진해야 할 차가 자기 마음대로 좌회전하거나 혹은 우회전하면은 큰일 날 것입니다. 사인을 잘못 읽으면 곧바로 사고로 직결되기 마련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께서 보내시는 사인을 잘 분별할 줄 알아야 합니다. 그리고 기도하라는 사인이 올 때 더욱더 간절히 하나님께 매달려서 기도하는 그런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 네 번째로 고난은 우리의 믿음을 연단시킵니다. 로마서 오 장 삼 절 사 절에 보면 이는 너희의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내는 줄 너희가 앎이라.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이는 너희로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말씀했습니다. 순금에 가까운 이십사 케이 금은 펄펄 끓는 불가마 속에서 연단을 받으면서 나오는 것입니다. 금강석이 뜨거운 용광로에 들어가서 깨질 것은 깨지고 부서질 것은 부서지고 뜨거운 열기에 다 녹아져서 필요 없는 불순물들은 위로 다 제거되고 순수한 정금은 맨 밑바닥으로 실같이 가늘게 나옵니다. 우리의 믿음도 마찬가지라고 생각됩니다. 금보다 더 귀한 믿음은 고난이라는 연단의 과정을 거쳐서 이루어집니다. 욥이 순수한 믿음, 정결한 믿음의 소유자가 된 것은 말할 수 없는 큰 고난을 겪었기 때문에 생긴 것이지 저절로 생긴 것이 결코 아닙니다. 욥기 이십삼 장 십 절에 보면 그러나 내가 가는 길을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순금같이 되어 나오리라. 욥은 고백했습니다. 영국의 유명한 설교가 스펄전 목사님의 부인이 질병 속에서 체험한 간증입니다. 이 시간 그 내용을 잠시 소개하려고 합니다. 춥고 음산한 겨울날 밤, 나는 갑자기 부드럽고 미세한 노래가락을 들었다. 이 춥고 어두운 밤에 어디서 들려오는 소리일까? 자세히 귀를 기울이고 있는데 그것은 벽난로에서 타고 있는 상수리 나무에서 흘러나오는 것임을 알게 되었다. 불타는 상수리 나무 등치에서 아름다운 멜로디가 흘러나오다니 나는 다시 노랫소리를 들으면서 명상에 빠졌다. 저 상수리 나무는 오랫동안 새들의 노랫소리, 바람소리 등 아름다운 멜로디를 깊이 쌓아왔을 것이다. 저 상수리 나무가 베임을 당하고 토막이 나서 울타리에 쌓여 있을 동안에는 메마르고 차갑고 무감각한 나무 등치였을 뿐이었다. 그러나 차갑고 냉랭하던 상수리 나무 토막이 불 속에서 활활 타오를 때 그 속에 숨겨졌던 멜로디가 흘러나오고 따뜻한 불꽃이 피어오르는 것이다.
오 주여, 나에게도 불같은 시련이 필요했었나이다. 고통의 세월이 필요했었나이다. 나의 차가움과 무감각함을 태워버리고 아름다운 멜로디와 따스한 불꽃이 피어나기 위해서는 저 고통의 세월이 필요했었나이다. 오 주여, 영광을 받으소서. 그녀의 간증은 이렇게 기도로 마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런 놀라운 신앙 고백이 나올 수 있는 비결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큰 고통과 고난이 있었기에 그 가운데서 나온 것입니다. 건강하고 평안할 때 나온 고백이 아니라 눈물 나는 괴로움과 고통 속에서 나온 것입니다. 그러므로 고난은 결코 손해가 아닙니다. 오히려 우리의 믿음을 연단시켜서 더 순수한 믿음을 가지게 합니다. 이런 체험 있는 성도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